60W 휴대용 미니 세탁기 소개 영상입니다. 자취생과 여행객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속옷 빨래를 간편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여행용 미니 세탁기. 간편하게 휴대하며 양말, 속옷 등을 깨끗하게 세탁하세요. 지금 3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탁 걱정 끝. 55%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는 미니 세탁기. 5kg 용량으로 원룸, 1인 가구에 딱, 속옷, 양말, 아기 옷까지 청결하게. 블루라이트 살균 기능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DEKE 휴대용 세탁기로 속옷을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2세대 파란색 라이트가 포함되어 더욱 위생적이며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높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깜짝 놀랄 할인, 만능 짤순이 NW-Y2020 47% 파격가, 속옷, 오이지, 만두소까지, 스테인리스 탈수조에 자동 타이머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작고 간편한 휴대용 미니 세탁기, 속옷, 과일, 식기까지 깨끗하게, 기숙사, 여행, 가정 어디든 오케이. 초음파 기술로 위생적인 세척을 경험하세요.